월요일 새벽 공공 시 삼십 분 축구 팬들의 새벽잠을 설치게 해 월요병을 유발할 매치가 있죠. 아스날과 토트넘의 북런던 더비입니다. 두 팀의 관계는 매우 좋지 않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북런던 더비는 리버풀과 맨유의 노스웨스트 더비와 더불어 프리미어리그 내에 손꼽히는 더비 매치라 할 수 있습니다. 매 시즌 아스날 팬들은 토트넘보다 높은 순위를 기록한 날을 성 토링엄의 날로 지정해 조롱하며 토트넘의 팬들을 자극했었습니다. 이 토링엄 데이는 이십이 년 연속으로 열렸으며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서야 토트넘이 아스날보다 좋은 성적을 얻으며 굴욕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후 토트넘은 다섯 시즌 연속으로 아스날보다 좋은 성적을 내며 토링엄 데이를 개최하지 못하는 아스날을 비웃었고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삼 라운드가 끝나고 토트넘이 삼 연승으로 일 위, 아스날이 삼 연패로 이십 위에 머무르자 토트넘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아스날을 조롱하는 글을 올리며 아스날 팬들을 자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현재 토트넘의 상황도 좋지 못합니다. 토트넘은 사 라운드, 오 라운드에 승점을 챙기지 못하며 토트넘의 승점은 구 점에 멈춰있는 반면 아스날은 이 승을 챙기며 승점 육 점을 기록했습니다. 만약 이번 경기에서 아스날이 승리하게 된다면 두 팀은 승점 구 점으로 동률이 됩니다. 두 팀 모두 카라바오컵 삼십이 강을 승리하며 분위기는 좋은 상태입니다. 과연 각 팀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을 팀은 어느 팀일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양 팀의 역대 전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스날 기준 팔십삼 승 오십사 무 육십육 패로 아스날의 우세입니다. 하지만 토링엄데이가 열리지 못했던 이천십육 십칠 시즌 이후의 기록만을 살펴보면 삼 승 사 무 오 패로 아스날이 열세입니다. 사실상 두 팀 모두 물러날 곳은 없습니다. 토트넘은 누누 감독이 부임했지만 경기력에 대한 지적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카라바오컵을 승리하긴 했지만 객관적 전력이 열세인 울버햄튼을 상대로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이뤄낸 승리였습니다. 아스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르테타는 부임 첫 시즌에 에프에이컵을 우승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듯 했으나 그 이후로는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 끊임없이 경질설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물러날 곳 없는 두 팀의 대결, 아스날과 토트넘의 북런던 더비. 과연 이번 시즌 두 팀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